피지가 쌓여서 모공이 늘어나게 되면 이 피지를 뽑아내도 이미 이 모공이 늘어나게 됩니다. 모공을 조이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안녕하세요. 예뻐지는 뷰티풀 끌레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 많이 고민하시는 모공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내 모공 작게 잘 유지하고 관리하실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모공 관리를 하기 위해서 일단은 집에서 할 수 있는 홈 케어 방법, 여러분들 다 가지고 계시는 방법이 있을 텐데, 제가 하는 루틴을 먼저 소개해 드리면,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필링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피부가 예민할 때는 하지 않고 가볍게 필링을 한다거나 아니면 딥 클렌징을 해서 집에서 세안을 할 때도 약간 피지와 각질이 잘 녹아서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일단은 모공을 깨끗하게 클렌징을 해줍니다. 모공을 조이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모공 속을 비워주는 것이 가장 필요한데, 쉽게 생각하시면 제가 손님들한테 설명드릴 때 귀 피어싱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통 작은 귀걸이를 하다가 점점 큰 거를 해서 이렇게 귀 구멍을 늘리는 그런 좀 특이한 피어싱 방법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모공 속에 피지가 작게 있을 때는 어느 정도 이렇게 유지가 되지만 이 피지가 쌓여서 모공이 늘어나게 되면 이 피지를 뽑아내도 이미 이 모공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과도한 피지가 있는 경우에는 빨리 얘네를 빼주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클렌징을 할 때 깨끗이 하셔서 쌓여있는 불필요한 피지는 좀 밖으로 꺼내주고, 그 다음에 저는 알로에 성분이 들어있는 시트 마스크랑 크림을 이용하는데 가지고 계신 제품들로 고농도의 영양, 수분을 좀 줘요. 그래서 시트 마스크를 해서 좀 보습을 해주고, 저는 그 라로슈포제 시카밤하고 제가 좋아하는 오일이 있어요. 그 두 가지 섞어가지고 완전히 조금 정말 오일리하고 보습막이 잘 생길 수 있도록 걔를 싹 발라주고 밤에 잠을 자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면은 모공을 깨끗이 씻어주고 보습막을 만들어주니까 이 모공이 잘 조여주는 일단 효과가 있고, 그 다음날 중요한 거는 이렇게 자고 일어나서 미온수로 가볍게, 그냥 전 폼클렌징 안 쓰거든요. 미온수로 가볍게 남아있는 화장품 클렌징 해주고 얼음물 세안을 해줍니다. 얼음물 세안을 해주면 모공이 확 조여주고 혈관도 수축돼서 홍조 있으신 분들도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해보시면 좋거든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어느 정도는 내가 모공을 좀 작게 유지를 할 수 있는데, 이미 늘어진 모공을 줄여주는 효과는 솔직히 이제 이런 피부 집에서 하는 홈 케어로는 좀 줄이기에는 좀 부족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본인의 모공이 아침에 새롭게 메이크업을 할 때도 이미 화장품이 모공에 낀다거나 아니면은 이게 볼펜으로 점을 찍은 그 점보다 내 모공이 큰 것 같다라고 느끼시면 좀 시술이 필요하다라고 판단하시는 게 맞고요. 여드름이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작게 한두 개는 피부 상태에 따라서 올라오실 수 있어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호르몬 영향도 받기 때문에 작게 한두 개 올라오는 거는 뭐 괜찮지만, 한 곳에 반복적으로 여드름이 난다거나 아니면은 여드름이 내가 하나나 두 개밖에 없어도 단 하나만 나도 이 여드름이 화농성이다 라고 하시면 이거는 병원에 오셔서 치료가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한 곳에 계속 반복적으로 나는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모낭충이 원인이 되는 모낭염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화농성 여드름 같은 경우는 이게 잘 아물더라도 흉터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거 화농성이 될 정도의 여드름이면 각질이 많이 덮여 있거나 아니면 피지 분비가 이미 너무 과도하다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병원에 오셔서 시술을 하시면 좋은데, 추천드리고 싶은 시술은 요즘에 많이 하는 스킨부스터, 그리고 장비를 이용한 시술이에요. 스킨부스터는 리쥬란이나 비타란 같은 PDRN 성분이 있는 시술을 하시면 의외로 3회만 하셔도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빠르게 반응을 보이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모공을 줄일 수 있는 집에서 하실 수 있는 피부 루틴과 시술이 어떤 때 필요한지, 그리고 뭐 추천드린 시술 말씀드렸는데요. 모공 같은 경우는 많이 늘어져 버리면 시술 횟수도 많이 필요하고 집에서 홈케어만으로는 사실은 줄이기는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모공으로 고민되시는 분들은 가까운 병원 가셔서 진료나 상담 받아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